안녕하세요, 차쌈티비란입니다. 자, 며칠 전에 테슬라 차이나에서 이백만 원급의 추가 가격 인하를 단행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었는데요. 전세계 다른 국가들 역시 테슬라 프로모션을 점점 강화하는 모습입니다. 먼저 유럽을 보면요, 전체적으로 referral code 혜택을 강화했는데요. 기존 이백오십 유로, 한화 약 삼십칠만 원을 주던 것이 무려 세 배가 오른 칠백오십 유로, 한화 약 백십만 원을 주고 있습니다. 추가로 미국을 보면요, referral code 이용 시 무려 이천 달러, 한화 약 이백팔십만 원을 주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이고요. 다음은 일본을 보면요, 기존 칠만 엔, 한국과 비슷한 금액인 한화 약 육십오만 원을 주던 것이 이번 주부터 무려 백사십만 원으로 인상을 했습니다. 기존의 무이자 혜택들은 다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추가로 아일랜드 같은 국가는 슈퍼차저 일 년 무료 이용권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한국 시장이겠죠. 이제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와서 예상을 드려보면요, 한국의 경우 중국처럼 차 가격을 인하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신 기존의 육십오만 원의 referral 혜택을 백사십만 원으로 강화한 일본처럼 referral 혜택을 강화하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요. 일본이 기존 칠만 엔에서 십오만 원으로 인상을 했기 때문에 한국도 약 백오십만 원 수준까지는 referral 혜택을 강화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우 현재 대비 약 팔십사만 원 수준의 추가 혜택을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끝으로 제가 referral code를 남겨드릴 수 있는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댓글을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주고받고 상부상조 아나바다 하고 계시니까요. referral code 공유는 이쪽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글은 한 개로 제한되고요. 양식에 맞추지 않으시면 댓글이 자동 삭제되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차쌈티비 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